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입학식과 졸업식만큼 중요한 의례가 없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독일의 혁신학교인 헬레네 랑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냐 리겔 교장에 의해서 혁신적인 교육과정으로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학교입니다. 특히 제가 이 헬레네 랑에 학교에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의례 부분입니다. 먼저 헬레네 랑에의 입학식은요, 학생들과 교사들이 한 팀이 되어서 새로 들어올 신입생들을 맞이할 입학식을 기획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입학식에서는 교사들이 마녀가 끓이는 그 스프 그릇 안에서 짱 하고 나오는 이런 이벤트가 벌어지기도 하고, 또 어떤 입학식에서는 액자에 서 있는 선생님들이 갑자기 살아서 걸어 나오는 이벤트로 선생님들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아이들에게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소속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이런 왕따나 아니면은 소외되는 학생들의 문제가 심각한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이들에게는 이러한 학교나 아니면 학급 그리고 친구 또래 집단에서의 소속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담임 선생님과 이렇게 만난 아이들은요, 상급생들로부터도 새로운 헬레네랑의 학교의 학생이라는 소속감을 인정받게 됩니다. 어, 상급생들은 선물 포장이 된 선물을 무대로 가지고 나와서 그걸 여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은 깃발입니다. 이 깃발은 백 개의 천조각으로 되어져 있고, 이것이 백 개의 천조각인 이유는 바로 하급생들의 인원이 백 명이기 때문에 그 천조각을 각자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거기에 자기 이름을 새겨 넣는 것이죠. 이때부터 아이들은 이 조각보 안에 한 조각 또는 한 부분으로서의 자신을 자각하기 시작을 하고, 내가 바로 헬레네랑에의 오 학년에 소속된 사람이다 라는 것으로부터 자기를 다시 규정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러한 신입생 입학식은 헬레네랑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학교 의례이고, 이것을 교사 학생이 같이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헬레네랑의 학교의 학생이라는 소속감을 강하게 인지시켜 주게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의 의례도 마찬가지죠. 네가 우리 가족의 아주 존귀한 일원이란다 라는 것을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일깨워주기 위해서 아이의 생일을 기억하는 생일 파티를 해주고, 그리고 또 가족과 함께 많은 기념일에 식사를 같이 하거나 아니면 서로 축하의 인사를 건네기도 하는 것이죠. 헬레네랑에는 이것 이외에 이러한 입학식, 졸업식 이외에 또 다른 일상적인 의례가 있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손들기인데요. 아이들이 막 떠들고 있다가 선생님이 딱 들어오셔서 주목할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손을 들죠. 그러면 아이들도 손을 들어서 저희도 수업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는 사인을 보냅니다. 그때 모두 정리가 되어지면 집중을 하기 시작을 하고 그때부터 수업이 시작되어지는데, 바로 이렇게 손으로 준비됐니? 네, 준비됐습니다 라고 수신호를 보내는 것 또한 하나의 의례이죠. 이러한 의례를 우리는 각 학교마다 학교의 규칙으로서 전통을 삼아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헌법을 따지기 전에 학교의 규칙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렇게 구성원끼리 자기들의 소속감 그리고 또 우리만 알 수 있는 그러한 사인에 의해서 생활이 지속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일종의 전통과 같은 의례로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단순한 깃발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가지는 상징성에 의해서 훨씬 더 많은 의미를 담보하게 되고, 깃발 하나가 가지는 소속감 자체가 네, 아이들에게는 커다란 의례가 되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시면 자, 여기 무슨 여행사 모이세요 하면서 깃발이 다 다르죠. 이런 것들도 어찌 보면은 간단한 소속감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헬레네랑에는요, 월요일 아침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주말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빙 둘러서서 그냥 조잘조잘 수다를 떠는 거죠. 어제는 뭐 나는 수영장 갔고, 나는 산에 갔고, 나는 아빠랑 그냥 테레비 봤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서로 일상을 나누는 과정에서 삶의 다양성, 그리고 또 자기의 라이프스타일과 다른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패턴을 경청하면서 아이들이 배워 나가기도 합니다. 여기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과 그리고 또 경청하는 자세, 그리고 삶의 다양성 등을 학습하는 융합적인 교육이 이루어지기도 하죠. 그런가 하면 아이들이 수업 끝나고 나서 다시 또 빙 둘러서서 오늘 어떠한 수업을 했고 어떠한 느낌이었는지를 둘러서서 이야기하기로 나누기도 하는데, 바로 이 나눈다는 것, 나는 오늘 어떠어떠한 것을 했더니 어떠어떠한 느낌이었고 어떤 감정이었고 내일은 어떻게 할 거야 라는 이야기를 정리 멘트로 함으로 해서 애들이 새로운 단계의 스텝을 걸을 수 있는 준비를 시키는 아주 좋은 의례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헬레네랑에는 이런 둘러서기 의례 말고 또 재미있는 의례가 있죠. 우리가 어디든지 생일 정도는 이벤트가 있죠. 바로 이렇게 막대기를 들고 그러고 나서 사람들과 같이 축복해주는, 이를테면 뾰로롱 요술봉이 되는 마법의 생일봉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생일 의례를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그 학급의 연대기를 써 나가는 거죠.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그리고 또 어떠어떤 사건이 있었다라는 걸 기록하면서 학급의 역사일지를 써 나가는 것이죠. 이런 모든 것들이 의례이죠. 자, 이렇게 의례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생일 이벤트, 입학식 이벤트 이런 것만이 아니라 각 생활 속에서 그 구성원들이 그 구성원의 소속인으로서는 당연히 해야 될 그러한 예의, 그리고 약속, 규범 이런 것들을 만들고 지켜나가는 매우 자율적인 그러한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러한 활동은 헬레네랑의 학교만이 아니라 부모님과 아이들이 얼마든지 함께 지켜나갈 수 있는 좋은 네, 교육 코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곧 또 뭐가 돌아와요? 어버이날 그리고 스승의 날 또 돌아오고 있죠. 이럴 때에 새로운 의례로 아이들과 함께 우리 가정, 화목한 가정에 나는 행복한 게 소속되어진 아이다 라는 소속감을 가질 수 있도록 또 다른 기획을 아이들과 함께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은형의 홈스쿨 살롱은 여러분들과 함께 보다 풍부한 교육 콘텐츠와 그리고 경험을 더 많이 자주 나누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